안녕하세요, 복길이네 농원입니다. 아, 요즘 며칠간은 많이 춥네요. 아침 날씨가. 그래도 오늘은 바람은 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견딜만 하네요. 아, 오늘은 저희 집을 잠깐 좀 둘러보려고 합니다. 어, 이 건물이 어, 창고가 되겠고요. 어, 창고는 어, 제가 나중에 따로 또 자세한 설명을 다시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창고고요. 어, 이제 여기가 아, 제가 살고 있는 집이에요. 어, 일 층하고 다락으로 어, 되어 있고요. 어, 예, 일 층이 이십삼 평, 어, 다락이 여덟 평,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가 안방이고요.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요. 어, 여기가 이제 아이 방. 이렇게 방 두 개, 거실, 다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는 어, 집 중간 사이에 이렇게 휴게실을 만들었는데, 어, 제가 아는 동생하고 지은 거라 좀 많이 어설퍼요. 어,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어, 게스트하우스인데요. 어, 이게 처음에 목적은 어, 가족들이 놀러 왔을 때 어, 시골이다 보니까 어, 며칠간 놀다 가거든요. 어, 그래서 가족들 놀러 오면 그냥 분리된 공간에서 며칠씩 있어도 좀 편하게 보낼 수 있게끔 어, 그런 용도로 지었는데 <laughs> 지금은 어, 용도가 좀 달라졌습니다. <laughs> 어떤 용도로 쓰고 있냐면 어, 와이프 친구들 놀러 오면 어, 제가 피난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의, 제 공간이 됐죠. 제 아지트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은 아궁이에 불을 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
어, 처음 지을 때 구들을 깔고 아궁이를 이렇게 넣었습니다. 어, 불을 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어, 나이 드신 분들이 특히 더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옛날, 옛날 추억이 막 떠오르시나 봐요. 저도 좋습니다. 어, 집은 이렇게 해서 이 집은 열 평이거든요. 그래서 집이 총 구조가 어, 제가 살고 있는 집 밑에 이십, 이십삼 평, 다락 여덟 평, 어, 여기 작은 집 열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한 평당 사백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. 평당 사백 정도 들어가는데 이 평당 가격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제가 집을 짓고 살아보니까 이건 뭐 어떻게 짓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니까. 그리고 이 집은 목조주택으로 지었고요. 어, 가격은 천차만별이라 가격은 평당 얼마 이것은 크게, 어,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 집을 지을 때 그 시공하시는 분 아, 아시는 분이 없어서 그 아는 형님 도움을 받았어요. 아는 형님 도움을 받아서 그나마 크게 실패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시골은 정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내가 집을 지을, 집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고, 어, 비슷한 집을 많이 찾아다녀 보는 게 실패를 줄일 수 있는, 어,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 않으면 정말 집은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. 저도 이게 시골 내려와서 처음 지은 집인데, 음, 아무래도 조금 후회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어, 집은 세 채를 지어봐야지만이 후회 없는 집을 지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한 채 지어봤기 때문에, 어, 좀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도 그나마 지인분의 도움을 받아서, 어, 큰 실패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나마 다행이죠. 어, 여러분들도 집을 지을 거면, 어, 좀 심사숙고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.